Xiaomi Mijia 포케이 디지털 카메라는 진정한 혁신의 아이콘입니다. 오천만 Hd 픽셀의 뛰어난 화질로 일상 속 순간들을 예술작품처럼 담아낼 수 있습니다. 특히 나이트 샷 기능은 저조도에서도 빛나는 성능을 발휘하여 밤에도 놀라운 사진을 촬영할 수 있게 해줍니다. 휴대성이 뛰어난 디자인과 가벼운 중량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소중한 순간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. 자동 초점 기능은 사용자가 사진 촬영에만 집중하게 만들어주어 초보자도 전문가처럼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마이크로 에스디 스토리지로 용량 걱정 없이 많은 사진과 영상을 저장할 수 있어 여행이나 특별한 날에 최적화된 카메라입니다. 이 카메라와 함께라면 당신의 추억이 더욱 특별해질 것입니다. CHUZHAO CCD 레트로 듀얼 반사 카메라는 스타일과 성능을 완벽하게 조화시킨 제품입니다. 팔 초 안에 이미지 흐름을 캡처할 수 있어 빠르게 순간을 포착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. 특히 가벼운 무게 백일 그램 백오십 그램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실내 및 자연 촬영에 모두 적합한 다양한 시나리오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CMOS 센서를 탑재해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며 잠망경 렌즈 덕분에 독특한 촬영 경험을 제공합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편리한 기능으로 여러분의 사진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줄 이 카메라를 강력히 추천합니다. 레트로 촬영 뷰파인더 전자 손떨림 방지 SLR 카메라는 사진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. 사십팔만 화소의 HD 화질로 실내, 야경, 웨딩 등 다양한 촬영 시나리오에서 그 매력을 발산합니다. 특히 손떨림 방지 기능이 탁월해 흔들림 없이 생생한 순간을 포착할 수 있습니다. 여러 언어를 지원하여 글로벌 사용자에게도 친숙하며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로 간편하게 저장할 수 있어요. 트렌디한 디자인은 레트로 감성을 자아내며 학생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어울리는 제품입니다. 지금 바로 이 카메라와 함께 특별한 순간을 기록해보세요.